44페이지 15-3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앞에 배경 설명은 안 해도 되지? 이렇게 바로 해도 되겠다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분의 f의 루트 x 마이너스 f의 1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실제로 그게 아니야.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. 왜 그런지 알겠어? 왜 그런지 알겠어? 봐봐. 요 안에 있는 모양을 f 안에 루트 있는 걸 내가 없애줄 수 있어?
아니요.
못 없애지. 그러면 여기 모양이랑 여기 모양을 맞춰야 되는 거야.
음.
자기가 어디서 막혔는지 알겠지? 여기가 x-1이고 여기를 루트를 없애야 될 것 같거든? 근데 f 안에 있는 루트를 내가 어떻게 없애? 그치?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가 모양만 맞으면 돼. 모양만. 여기랑 여기가 모양만 맞으면 돼. 따라왔어? 이제 알았으니 됐잖아. 된 거지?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생긴 거를 f'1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. 이해되겠어? 된 거지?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 모양이랑 여기 모양만 맞으면 여기다가 루트 씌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생각하기 쉽겠지만 아니라고. 그런 거 없어. 모양만 맞으면 돼. 되겠죠? 왜 그런지 보여줄까? 잘 봐라잉. 우리 이렇게 했잖아. 여기가 지금 1, f1이야. 여기가 만약에 x, fx인 거야. 맞지? 아, 이 상태가 미분계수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여기 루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결과값이 달라지겠어? 안 달라지지. 왜? 너네 여기 a랑 fa 있을 때도 똑같이 답이었고 a 플러스 h, fa 플러스 h 있을 때도 전부 같은 결과값이었잖아. 기억나? 세 개 다 외웠는데 세 개 다 똑같은 결과값 아니었어? 그럼 알맹이가 달라져도 되니까 위아래만 맞춰주면 되는 거야. 귀중한 걸 알았다. 그래서 f'1. 그래서 저걸 가지고 와서 limit x가 1로 갈 때 위에가 f 루트 x의 마이너스 f1이기 때문에 밑에도 저렇게 맞춰줘야 되는데 바로 암산이 안 돼서 먼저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로 바꾼 다음에 샥 없애고 얘가 인수분해 되죠. 평소라면 이거 인수분해 안 되잖아. 맞지? 근데 기억 안 나겠지만 그 고등학교 1학년 때 복소수 범위에서의 인수분해라는 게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x제곱 마이너스 4를 인수분해 해보세요 하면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이렇게 하지만 x제곱 마이너스 2를 인수분해 해보세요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. 하지만 억지로 하자면 되긴 하잖아. 이렇게. 맞지?
이렇게 되지 않아? 그러면 이런 애를 데려와서 또 인수분해 해주세요 하면은 억지로 억지로 하면 되긴 되는 거야, 맞지? 어떻게? 요렇게 하면 되지. 맞잖아. 이거 전개하면 얘 되는 거잖아. 맞지? 평소에 많이 써? 아, 많이 안 쓰지. 많이 안 쓰는데 할 수는 있어야지. 알겠죠? 그래서 얘를 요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. 이렇게. 되죠? 얘는 인수분해 안 했어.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? 요만큼이 f'1인 거야. 돼? 그럼 얘는 2분의 1입니까? 얘는 2분의 1입니까? 안 돼? 돼? 아.